이 번 베이. 이 번 베이. 그 이 번 베이 초록색 토레스 그 차주요?
근데요.
근데요라니 씨발 시간이 끝났으면 차를 빠딱빠딱 빼야지. 저런 개새끼가 은히 말하는데.
차 빼주면 되죠? 어이, 이거 물! 이거 당신이 한 거요?
어이? 어이가 없네 개새끼가. 했다 어쩔래? 뭐 이 개새끼야, 아가리 빰빠로 확 찢어버리니까 으따 대고. 여기 잔사 자국 있네? 하나 둘 셋 넷 다 여 육 학년이요? 차 빼 이 개새끼야, 나 바빠. 집에 따뜻한 물 안 나오냐? 차 말고 너 좀 씻고 다녀라 이 개새끼야, 이 더러운 새끼야. 이런 개새끼가 또 내놨네. 너 내가 차 빼라 했냐 안 했냐? 어? 너 내가 때리면 죽어 이 새끼야. 확 그냥 새끼야.
베이가 끝났다면 다음 사람을 위해 빠른 퇴실. 아름다운 세차인의 모습입니다.